자, 오늘 해볼 게임은 빅민의 마이닝 시뮬레이터. 자, 오늘은 마이닝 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번에 꼴키 시뮬레이터를 정복한 후에 시청자분들한테 댓글로 게임을 추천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좀 재밌어 보이는 거 하나 골라서 들어왔습니다. 이거 정복! 할지 말지 아직 몰라. <laughs> 아, 일단 게임 해보고 재밌으면 그때 정해야지. 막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진짜 재밌대가리 하나도 없는데 하면 안 되잖아? 일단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볼게요. 근데 마이닝 시뮬레이터가 약간 막 블럭 같은 거 캐고 판매하고 그런 게임 같은데 그럴 거면 마크하지 왜 이거 하지? 좀 의문이긴 해 솔직히. 아, 근데 인기 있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심지어 이거 나름 최신 게임이더만 나온 지 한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더라고요. 그렇다는 것도 세계 랭킹에 들어가기 쉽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et's go! 어떤 게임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손에 곡괭이를 들고 있긴 한데요. 이걸로 아마 여기서 블럭을 채취해서 하는 것 같은데 왜 안 들여보내줘? 아저씨! 나 들여보내줘. 광산이 붕괴되었어요. 다시 들어가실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어? 뭐 어떻게? 아니, 마이닝 시뮬레이터인데 광질을 못하는데요? 끝! <laughs> 아, 끝날 뻔. 아, 이대로 끝날 뻔. 이거 뭐야? 나 들여보내줘. 게임을 즐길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떤 게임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 얘네들 게임 패스 한번 쓱 훑어볼까요? 상점 들어간다잉. 자, 일단은 펫들 있고요. VIP, 더 강한 곡괭이, 가진 힘이 2배, 인피니티 백팩, 더 많은 펫, 스토리지 있고 텔레포트 있고 뭐 있을 거 평범하죠? 항상 있는 구성들이에요. 럭키 패스에 triple H, 보석 2배, 그리고 오메가 낫. 뭐야 이거! 3500 로벅스? <laughs> 이거 설마 엄청 좋은 무기를 들고 시작할 수 있는 거야? 3500 로벅스에? 거의 한 5만원에? 야, 이거 아무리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약간 냄새가 나는데 이 게임? 어? 이거 후구들 노리는 냄새가 나는데 캐시템 하나에 5만원? 아, 이거 좀 그런데? 일단 저거는 게임이 재밌어야지 지르는 거니까 일단 언제 열어? 야, 문 열어! 언제 여냐 이거? 아, 지금 점검 중이래. 아니, 하필 녹화 좀 하려 그러니까 점검이야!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열렸네요. 여기 막혀있던 게 드디어 뚫렸네. 다시 한번 가봅시다. 랭킹 한번 볼까요? 최고의 부활. 이거겠지? 이 환생. 와, 뭐야, 1등 13,000번? 이거 좀 쉽지 않겠는데? 랭킹은 100위까지 있고 100위 안에 들려면은 2800 환생이 돼야 되네요. 좋아, 일단 좀 캐보자. 무과금으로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서 흙들을 좀 캐. 아, 뭐야. 아, 벌써 꽉 찼어? 5개 캤는데 꽉 찼어? 이거 인피니티 백팩 이거 사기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가? 아, 가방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네. 일단 가방 판매하고 안에 있는 거 다 팔아. 일단 백팩 업그레이드 합시다. 5개짜리인데 10개짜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30개짜리, 80개짜리, 310개짜리 이렇게 점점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만. 도구, 이거 무기도 있네. 무기 한번 보자. 지금 끼고 있는 거 파워 1짜리, 파워 2짜리 업그레이드, 파워 4짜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파워 7짜리. 와우, 이거 삽이 되냐 갑자기? 그리고 이건 폭파 다이너마이트가 있구만. 파워 7짜리가 되면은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거에 한 7배니까 꽤 강력하네. 와, 12짜리 에메랄드 곡괭이. 오, 20. 점점점 세지는구만. 1750? 갑자기! 갑자기 1750! 20에서 갑자기! 아! 이게 뭔데? 잠깐만. <laughs> 속도도 725에. 아, 이거 그거네! 캐시! <laughs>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좀 선 넘네. 갑자기 이게 몇십 배 뭐야? 거의 100배 가까이 되는데? 데미지가? 엄청 세긴 하네. 강하긴 엄청 강하네. 일단 맛배기로 45,000 골드만 일단 지른 다음에 이 골드로 업그레이드를 좀 이것저것 해봅시다. 자, 맛배기 갑니다. 자, 돈 생겼으니까 상점에서 이거 정도는 지를 수 있지. 10,000원짜리 삽, 황금삽 질러주고요. 그리고 배낭도 좀 큰 거 지릅시다. 오, 그래도 1200개짜리 이거 지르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파밍할 수 있겠는데? 얼마나 빨라졌을지. 오, 순식간이야! 오, 막해 막해. 야, 돌도 그냥 캐지네. 흙 아니라 석탄도 캐지고. 와우, 이거지. 쭉쭉해 쭉쭉해. 와, 이거 배낭이 넉넉하니까 할만하네. 이제야 좀. 이거 캐시를 많이 안 하더라도 초반에는 이 골드라도 좀 지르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위에 보면 깊이에 뭐가 있거든, 물음표가? 일단 한번 깊게 깊게 파봅시다. 어? 새로운 층 발견. 숨겨진 보물? 와, 뭐야? 아, 이렇게 area 갈 때마다 뭐 이런 쉼터 같은 데가 있나 보다. 여기서 뭐 하는 거 판매하고, 이렇게 팠는데 400원? 이건 뭐야? To surface. 어? 다시 파야 돼? 에이, 설마! 잠깐만. 있네! 텔레포트가 활성화 되는 거구만. 아, 깜짝 놀랐네! 망게임인 줄 바로 끌 뻔. 캐시 안 할 뻔. 맞네, 맞네. 여기 약간 지역 저장을 하는 거구만. 코인 상자. 와, 5,000 코인! 나이스. 오케이, 뚫어, 뚫어. 다음 곳 가보자. 어우, 느려. 이거 나름 좋은 삽 질렀는데도 어우, 느리네. 자, 다음 지역 도착. 아! 여기에 상점이 또 있구나! 왠지 이상하다 했네. 이게 제일 좋은 무기일 리가 없지. 그치, 그치. 어? 에그 뽑기 있네. 잠깐만, 왜 이렇게 비싸? 55,000에 22만? 아니, 돈이 지를까? 아, 아니야, 아니야. 여거에 지르는 건 너무 흑우 같아. 상점 한번 볼까? 여기서는 와우! 이상하다 했네. 그래, 훨씬 좋은 게 있어야지. 무기가. 왠지 이거 무기가 좀 빡세더만. 야, jackhammer 플러스 90? 야, 씨. 근데 이거는 1750. <laughs> 마렵긴 해. 좋긴 하네, 확실히. 자, 두 번째 지역까지 뚫었고요. 환생하는데 얼마나 되는지 볼까? 와, 뭐야, 4억이나 모아야 돼? 한참 모아야 되네. 그리고 이거 슈퍼 번들 뭐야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 소형 금고 기본 괴짜 55,000 코인. 괴짝은 뭐냐? 아, 몰라, 질러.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더 좋네. 이거 진작 지를걸. <laughs> 이 55,000원짜리 한번 질르자. 에라이 가자!
특별! 13% Not bad. 나쁘지 않다. 펫 여기 있다. 보자. 얘가 무기 공격력이랑 코인 5배, 공격 속도까지 다 증가시켜주는구만. 이거 진작 했어야 됐네. 이거 3마리 낄 수 있구나 지금. 아, 이거 더 뽑아야 되는데? 아, 이거 더 싼 거라도 뽑자 일단. 3마리 다 채워. 일반, 일반. 어떤 게임인지 이제 알았으니까 정복해볼까? 가자. 가자! 자, 일단 지를 만한 건 다 질렀고요. 얘는 <laughs> 좀 생각해 봅시다. 어? 내 그 꼴킥 할 때도 좀 후구 패키지가 몇 개 있더라고. 저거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저거는 일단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저거 없어도 기본적으로 곡괭이도 이제 힘이 2배가 되기 때문에 좀 빨라질 거야. 가보자. 이 상태로 한번 캐봅시다. 돈 벌자. Let's go. 얼마나 빨라졌는지 볼까? 엄청 차이 나진 않네. 캐. 일단 다음 맵까지 가. 일단 무한으로 뚫어야지. 요호! 어느새 도착했다. 다음 맵. 여기도 상자가 있구만. 메가 상자. 얼마 줄 거니? 야! 170만? 갑자기? 야, 3시간에 한 번씩 들어와서 이 상자만 까도 환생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환생 얼마였냐? 400, 아, 아니네. 한참 벌었는데? 여기도 새로운 알 뽑기 있죠? 와우, 150만원? 아, 근데 이거 전에 무기부터 까는 게 낫지 않나? 이 상점에서 더 좋은 무기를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사고 150만원으로 저거 뽑기 한 번 하면 되지. 어, 뭐야, 안 남네. 아하, 나 이거였는데 왜 수학을 못하냐. 좋아, 뽑아봅시다잉. 제발 제발 0.2% 가자. 하! 에픽. 에픽이 어디야. 여태까지 에픽 하나도 없었는데. 얼마나 올려주니? 야, 53에 골드 26배? 미쳤는데? 속도 확 올라가나? 오, 빨라 빨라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요호! 뭐야, 누가 여기 뚫어놨나 보다. 요호! 오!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다음 맵 지나쳤어요, 저! 아, 이거 뭐야! 아, 누군지 몰라도 감사합니다. 아이, 개꿀! 보자, 여기는 새로운 상점이랑 새로운 뽑기가 있네요. 와우! 일단 더 뚫어보자. 돈도 없겠다, 어차피. 누가 더 뚫어놓은 데 없니? 있다! 요호! 나이스! 여기까지 뚫었다! <laughs> 꽁으로 뚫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누군지 모르지만 뚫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유후! 야, 돈 막 벌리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이 벌리네. 이거 누가 뚫어놔가지고.
요호! 도착! 맨 밑에 있는 지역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알 뽑기 가자. 45M. 이거 지금 내가 환생을 바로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에그를 좀 뽑아놔야겠어. 자동. 계속 뽑아, 계속 뽑아. 무한으로 뽑아. 희귀. 아, 일반 일반 뭔데? 와우, 전설! 어이! 0.2%가 나와버린다고 이걸? 이 게임 뼈를 묻게 됩니다. 285! 바로 장착. 어? 뭐야, 왜 안 깨져? 어? 왜 이래? 버그 뭔데? 이제 제일 비싼 무기도 한번 사봅시다잉. 나 무기 왜 이래? 어? 내 신화펫 어디 갔어? 어? 아, 뭔데? 아니 갑자기 백섭 됐어. 뭐야 이거? 아, 내 전설펫 어디 갔어? 이것도 왜 막혀있어? 이거 뭐야? 망게임, 쓰레기 게임. 뭐지? 그냥 환생이나 하자. 안되겠다. 아, 환생하면은 코인 배수가 10배로 늘어나는구나. 환생합시다. 어? 잠깐만, 내 무기. 잠깐만, 이거 환생하면 설마 무기가 없어져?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아, 그래도 빠르네. <laughs> 이 펫들이 있어가지고 좀 빠르긴 하네. 재미는 있네. 게임이 재미는 있어. 처음에는 조금 답답하긴 한데 뚫으면 뚫을수록 막 이제 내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펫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이 펫에 이제 골드 배율 증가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점점점 돈이 많이 벌려요. 그래서 이제 돈이 또 많이 벌리면 그걸로 또 성장하고 뽑기하고 하는 그런 좀 성장하는 재미가 있네. 백섭되긴 했지만 내 전설펫 없어지긴 했지만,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작은 소란이 있었지만 한번 앵커가 되는 그날까지 Let's get it.